어, 뚫렸다, 뚫렸다. 와, 쏟아진다. 와, 씨. 맨홀이 어디 있을 건데? 맨홀이 이건 같은데. 정화조고 이건 열어봐야 되겠는데요? 일 층 화장실이 이거네.
어디요?
예, 안녕하세요. 요 막힌 데가 요 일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이라는 얘기죠?
차, 뭐? 예, 그렇죠.
예. 요 지하도, 지하에도 배관이 노출이 돼 있죠?
예, 예. 이게 이제, 물이 안 나오고 이렇게.
아, 여, 이쪽 화장실도 그래요?
여기도 그러죠.
아, 올라오네.
내가 그래서 내가 어, 어, 단 사람이 어떻게 뜯었다고.
아, 천장. 이게 저 위에 층 화장실.
사장님, 제가 어저께 왼쪽에 저쪽 거기 돌리는 거 있죠?
예. 예.
그거를 풀어가지고 풀었더니 물바가지 내가 뒤집어서 이만한, 아니 이게 저쪽 거, 아니 저 저 저 저 밑에 거.
풀었어요? 예. 이거, 이거 저 밑에 거. 그러니까 트랩을 풀었다는 얘기잖아요, 저.
예, 그 틀으니까 이만한 돌덩어리 그 굳은 것처럼 그게 다 나와갖고 그쪽은 다 빠졌어.
예.
난 여기더라고요, 이쪽.
근데 중요한 거는 물, 물이 지금 바닥에 차 있어요.
안 빠지죠?
어, 그, 이게 아니라 얘만 청소가 되면 돼요, 얘가.
예, 예, 맞아요.
제 뚜껑하고 상관없어요. 얘가 지금 막혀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이 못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찌 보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서 저것처럼 흘리니까 여기다 종지를 하나 대고 임시방편으로 해놨더라고요.
예. 예.
여기 보니까 여기 올라가면 여기 보세요.
어.
여기. 예, 이 파이프 있죠, 작은 거.
아, 임시방편으로.
거기다가 종지를 대갖고 물 똑똑 떨어지니까.
아, 저, 이 파이프를 세척을 해야 되는 건데, 저 끝에를 봐야 돼, 끝에를.
예, 그, 그,
여긴 보나 말하고, 저 끝에.
여기 돼요, 여기? 어.
저 끝에를 봐야지, 저 끝에서 오물을 땡겨, 땡겨 와야지 이게 세척이 되는 거지. 여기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이 천장 다 뜯어야 돼, 다 뜯어야 돼.
가보셨어요?
아니, 요 배관이 끝지점이 어디에, 끝지점? 어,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했는데 배관이 안 나왔네? 어? 그러면 이쪽으로 안 나왔다는 얘긴데?
예.
아, 여기, 아, 이, 이거 천장을 좀 한번 못 뜯어보나?
어, 한번 보세요.
뜯어보세요.
그때 여기를 뚫어가지고 내가
그거 보니까 배관이 그쪽에 있을 것 같아요.
물이 새가지고
예.
이거 나사 풀어야 돼.
아, 나도 풀어야 되네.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사장님, 그만 좀 이따 올게, 내가. 장비 들고. 일단 그렇게만 해놨어. 이, 요, 여긴 더 이상 못 들어가죠? 없죠?
없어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와가지고, 아까 그 맨홀 쪽이 이쪽이죠?
예, 예, 예.
맞죠? 야, 이거. 만약에 그 맨홀에서 작업이 쉽게 마무리되면은 다행인데, 만약에 배관에서 마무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요 보이시는 천장 있죠?
예.
지금 요 사장님 지금 아까 천막 만졌던데 거기를 천장을 뜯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배관에 뽕따기 해가지고 쏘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해본 느끼신 거야, 그거.
음. 일단은 저쪽에서 한번 쏘면은 이쪽으로 진입하는지 보면 돼요.
예.
만약에 여기서 얘가 맞다 그러면은 여기서 작업하면 되는 거고.
예, 이지네가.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저기 정화조네, 저쪽이. 이게 뭐가 이거 꽉 막혔다 이거. 아, 또 이거 쉽지 않을 것 같다. 일 미터도 못 들어가네. 근데 이 백짜리는 굵고 넣어서 넣을 필요, 넣을 필요가 없어요. 물이 차있네, 계속. 다 차있단 말이야, 물이. 이게 보니까 <clears throat> 배관이 물이 꽉 차 있는 거는 막히는 경우도 있지만은 저 배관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처진 거지. 아, 진입이 안 되지, 이거. 아, 뭐가 문제가 있다. 코드 좀 풀어봐. 화장실로 가게. 음, 기름이, 씨. 아, 또 기름 어마어마한.
아, 다 빠졌다. 에이씨. 기름이, 와, 어마어마하네. 씨. 아니, 못 들어가는 구조인데 이게 들어간단 말이야? 잠시만 다시 켜버립니다. 천천히 불어. 니, 니, 또. 이렇게 턱 어려워졌지. 이게 내려가는데 못 내려가네, 지금, 호수가. 밑에 가서 관로를 한번 찍어봐야겠구만, 이거. 오케이, 잘 타고 간다. 야, 기름 나온다, 이제. 오케이. 나오기 시작했어. 아따, 기름 엄청나게 쏟아지네, 씨. 기름 어마무시하다, 씨. 와, 저 기름 봐. 지금 여기 딱 왔네. 소리가 딱 들리네. 야, 여기서 더 진입해야 되는데.
뚫리게 일로 온 거야?
지금 여기로 온 거예요. 아, 다행히 넣었어요. 안 들어가는데 억지로 넣어가지고.
어떻게 편이야, 그럼?
지금 여기 딱 있어요. 아니, 더 들어가야 돼, 지금. 더 들어가는데 여기 오물이 워낙 많아가지고. 아, 이 기름 덩어리 봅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한 사십 년 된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정화조하고 또 저렇게 연결해 놔가지고, 와, 처참합니다, 처참해. 어, 뚫렸다, 뚫렸다. 와, 쏟아진다. 와, 씨. Oh my God. 완전 뚫, 오, 기름. 빠졌지? 화장실 빠졌지? 오케이. 와, 기름 막 오버히트 한다.
야, 참. 호수가 노즐이 진입을 못해가지고 지하 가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다행히, 어우, 다행히 지금 노즐을 진입시켰습니다. 와, 다시. 와, 씨. 짧게 찍으세요. 십오 초, 이십 초 이렇게. 네, 아드님. 네. 오늘 우리 집 이 호로 내려왔는데 어리버리하네요. 네, 이 호. 이 호! 크로스! 네. 크로스, 오케이. 좋았어. 아, 딱 기분 좋습니다. 비록 몸에는 기름을 다 묻혔지만은, 아유, 다행히 지하 안 내려가고 여기서 해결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르신, 저하고 같이 내려가서 한번 보세요. 와, 내가 안 되면은 밑에 층에서 하려고 짐 다 치워달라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마지막까지 한 번 더 그냥 넣어봤는데 다행히 들어갔어요. 그 노즐이 어디까지 들어와 있냐면은 지금 여기까지 들어왔거든요. 네. 소, 소리가 날 거예요. 보세요. 소리 들리시죠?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백짜리가 아니라 칠십오짜리 관이에요. 칠십오짜리가 여기서 백짜리로 늘어나. 그러니까 이게 막히는 거야. 그 제일 여기는 원인이 뭐냐면은 제가 내시경으로 좀 이따 확인시켜 드리겠지만은 배관이 다 처졌어요. 여기가, 여기가 다 높아야지 저 지상으로 물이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역구해졌어요, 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산이, 산이 졌어요, 배관이. 그러다 보니까 이 기름 덩어리는 가벼운 성분이라서 물하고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맨 위에 둥둥 떠요, 그냥. 떠가지고 배관 위에서부터 이렇게 붙어가지고 배관 전, 점, 점차 점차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아, 여기가 구배가 상당히 안 좋아요. 물이 우리가 쏘면은 자연스럽게 빠져야 되는데 물이 찼다가 그러고서 물이 내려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호스 좀 풀어줘, 호스 좀. 호스 좀 풀어줘. 동작 봐라, 동작. 어, 이거 이래가지고 밥 먹고 살겠어? 어, 사회 나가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호스를 저렇게 넘겨줘야지. 에? 이 새끼 사회 나가면 호락호락한 줄 알아? 그렇게 동작 늦으면 잘려, 너.
내시경 다 내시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 배관이 지금 눈으로 봐도, 요 눈으로 봐도 지금 높아요. 얘가 이렇게 됐잖아요. 저기는 낮고. 앉아서 보시면 더 잘 보여요. 여기가 높다는 얘기예요. 그럼 배관이 저쪽에 물이 항상 가득 차 있겠죠. 근데 지금 넣자마자 물이 차 있거든요. 자, 넣어볼게요. 자, 보세요. 다 꽉 차 있어요. 응? 배관이 다 주저앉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자, 요거 보세요. 일 미터, 일 미터부터는 물이 그, 그나마 좀 나. 근데 또 넣으면은 또 차 있어요, 지금. 자, 이 미터까지 계속 차 있어요. 이러니까 오물이 내려가겠냐고요. 지금 이 영상도 제가 아까 막혀있던 거, 기름 많았던 거 찍어 놓고 지금 요것도 내가 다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다 드릴 거예요. 야, 기름이 어마무시하네. 고생했어요. 크로스. 크로스.